사진 쪽에서는 바체카치는 어, 유럽에서 특히 독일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회사고, 그래서 우리나라 중견 작가들 이상들이 사실 외국으로 활동하거나 국제적으로 활동할 때 가장 어려운 부분, 이런 부분이 그런 출판 부분이었거든요. 그 취약했던 부분, 그것을 어, 해결하는 그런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저는 그 제가 되든 안 되든을 떠나서 이루 사진상 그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선뜻 저를 뽑아주신 거에 대해서 대단히 감사하고 어, 영광일 뿐입니다. 그 어디선가 봤던 혹은 비슷한 그런 작품이 아니고 진짜 예상하지 못했던 작품, 그런 작품이 나타나니까 그 자체가 너무 신선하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 그리고 한국 분 같은 경우는 아, 이 작업이 도대체 이렇게 따로따로 봤을 때는 도대체 뭐랑 연관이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 어, 글과의 관계라든지 그런 거가 상당히 재밌다고, 그것을 앞으로 더 해보면 어떻겠느냐 그런 관심을 보여주셔서 음, 자기가 원하는 걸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항상 하거든요. 근데도 하다 보면은 어, 반응이 좋은 거를 신경을 써요. 그러다 보면 흔들려요, 작품이. 근데 이것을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제 작품이 이렇게 전, 전체적으로 보이게 되고, 또한 그분들이 뭐에 대해서 관심 있어 하는 걸 제가 거꾸로 보니까 결국은 제가 정말 관심 있어 하는 거에 관심을 둔, 두게 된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아, 정말 중요한 거는 내 마음의 소리를 읽는 거구나. 그런 거를 다시 한번 예, 깨닫게 되는, 저만 있는 거는 아니에요. 그런 것들이 다 있었는데 그런 것들을 또 전혀 다른 방법으로 회화가 완전, 완전히 클래식한 조각 같은 거가 완전한 회화가 되고, 그 완전한 회화가 다시 어, 완전한 어떤 사진이 되고, 사진은 전혀 씨지를 안 쓰거든요. 그, 그 사진에 있어서의 다큐적인 면, 어떻게 보면 우직하고 정직한 어떤 옛날 사진을 저는 굉장히 좋아해요. 회화도 좀 옛날 회화, 조각도 <laughs> 그렇고. 그 클래식의 하나하나를 다 작업을 할 때 가장 그 회화의 본질이라든지 사진의 본질이라든지 이런 거, 그런 거를 가장 많이 생각을 하고, 그러면서 거기서 출발해서 다시 그것을 믹스해서, 근데 그 사이를 왔다 갔다 어느 한쪽에 치중되지 않으면서 하는 거, 그런 게 상당히 어렵고, 또한 이제 영상이라든지 이런 것도 계속 추가해 가면서 그 안에 계속 추가해 넣는 거, 꾸겨 넣는 거, 음, 음악도 집어넣으려고 그러고 사운드도 집어넣으려고 그러고, 한순간에 나온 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워낙 <clears throat> 호기심이 왕성하고 욕심이 많아가지고 그 모든 것에 거의 관심이 있어요. 미술의 전 분야에. 또 디자인 스쿨도 따로 학교 다닐 때 다녔었고, 뭐 수업을 어 거의 전 분야를 듣고 좀 그런 식으로 했었어요. 그거를 뭘 하면은 그게 다 재밌는 거예요, 저한테는. 너무나 다 재밌어서 뭔가를 놓지를 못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그림을 그리면 사진 찍고 싶고, 사진하면 조각하고 싶고, 조각하면 회화하고 싶고, 이런 식으로 뭔가 영화도 하고 싶고 뭐. 그러다 보니까 졸업 전에는 사진을 갖고 회화적인 사진을 만드는 다음에 그 앞에 또 조각을 설치해서 이런 식으로 졸업전을 했어요. 대학원 졸업전을. 그걸 다시 한번 찍어서 이제 사진으로 만드는 그런 지금의 작업하고 굉장히 흡사한 작업으로 이제 흑백이 또 나오게 되는데, 그건 또 이제 다른 피게트라드 와인 갤러리라는 데서 사진 전시를 개인전을 했었고, 그런 식으로 사진 작업을 좀 하게 됐었어요. 흑백으로. 음, 좀 한동안 하다가 다시 조각으로 넘어가서 한참 하고, 계속 이것을 도저히 양에는 안 차르고 그 방법적인 거나 이런 것도 마음에는 확실하게 안 드는데 칼라로 어, 완벽하게 제, 내가 원하는 어떤 퀄리티를 뽑아낼 수 있는 건 뭘까 계속 생각을 하면서 다른 작업을 한 거죠. 그래서 그 이런 아이디어가 한 어쨌든 그 이거의 뿌리가 되는 아이디어가 나온 거가, 그 작품이 나온 거가 흑백으로 했던 거 구십일 년도니까 음, 결국에는 이제 자기의 어떤 우물을 계속 들여다보고 있으면 거기서 아이디어는 나오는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음, 새로워야 된다는 거에 대한 강박관념? 그런 거. 그런 게 뭔가를 새롭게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그런 거가 나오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앞으로 하고 싶은 거는 제가 이제 글과 관련해가지고 글을 쓰고 그다음에 그것을 작품하고 이렇게 했었거든요. 사실은 앞으로도 글을 그냥 계속 쓸 거고요. 지금은 요새 추진하고 있는 건 단편 소설들이에요. 그래서 단편 소설이 영화로 가능하면 만들어지고 그 영화에서 작업들이, 사진 작업들이 나오고, 뭐 영화로 못 만들어질 경우엔 단편 사, 사진들이 그, 음, 아, 단편 소설들이 그 소설의 내용을 어떻게 보면 삽화로 그릴 수도 있고 뭐 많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사진으로 만드는 거죠. 그래서 사진으로 해서 그 스토리가 있는 사진이, 사진이 되는 거죠. 네. 그렇게 하는 프로젝트인데 너무 조금 방대하게 되기 때문에 프로젝트 자체가 지금처럼 하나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서, 어, 기간도 많이 걸릴 것 같고, 음, 비용 면에서도 힘들고, 음, 고민이지만은 아마도 그거를 반드시 하게 되지 않을까. <laughs>